사람이나 동물이나 운동은 아주 반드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안 해도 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고요. 동물들을 보면 적당하게 자기가 알아서 다 운동을 합니다. 만약 묶어서 움직이지 못하게 <laughs> 했을 경우만 그렇지 않고, 그래서 어떤 고양이 보니까 아주 비만이 돼가지고 이렇게 뚱뚱한 고양이도 있더라고요. 움직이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그 자꾸 먹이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고양이를 가만히 자연 상태에 놔두면 알아서 적당히 운동하고 체조하고 뭐 쥐도 잡고 뭐 이거 합니다. 근데 사람은 편안한 걸 즐기다가 점점 게을러지고 나중에는 진짜 꼼짝도 안 해가지고 큰 병에 걸리기도 하고 비만이 걸려서 굉장히 몸이 무겁고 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운동의 필요성에 대해서 10가지를 좀 이게 잘라가지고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진정한 리더라는 거는 공부보다 운동을 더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운동선수들은 좀 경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미국이나 선진국에서는 안 그렇습니다. 같은 실력이라면 운동을 했던 사람을 훨씬 더 리더로서 자격을 부여해요. 왜 그렇습니까? 수많은 그 상황을 많이 경험해 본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은, 운동선수는 진짜 아주 굉장히 많은 그 관중들 앞에서 뭐 축구 경기를 한다거나 럭비를 한다거나 이렇게 나가서 많은 그런 실지 인생살이에서 해볼 수 없는 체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 선진국에서는 그래요. 그런데 지미 카터 대통령이라고 있었는데요. 그 사람은 운동을 하지 않고 땅콩을 했던 농사꾼 출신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땅콩 장사 지미 카터라는 이름이 붙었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된 다음에도 계속 조깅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일부러 연출해서라도 배를 타고 가면서도 배 위에 선상에서도 계속 조깅하는 모습을 전 세계에다 이렇게 뉴스로 보여주고 그래서 왜 그랬을까요? 나는 스포츠맨이다라는 거를 은연중에 심어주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운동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경험과 서로 돕는 협동심이 반드시 필요하잖아요, 운동에는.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 세 번째는 너무 중요한 내용이에요. 지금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사람은 직립보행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모든 동물은 다 이렇게 네 발로 걸어요. 네 발이 얼마나 안정적입니까? 그리고 내장을 여기다 이렇게 매달고 다녀요. 그러니까 부담 갈 게 별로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사람은 이렇게 세워놓고 척추에다가 이 장대 같은 척추에다가 장기를 이렇게 매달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서서 직립보행을 한다는 것 아주 굉장히 불편한 자세인 거예요. 그러니까 젊을 때는 상관없는데 나이가 들면 근육이 빠지고 근육이 약해지면 허리가 아프게 돼 있는 건 너무 인지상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되는 것이 사람입니다.
반드시 운동을 해주라는 거예요. 특히 저도 허리가 아파서 요즘에 이제 어떤 분의 조언을 받아서 뭐 어떤 걸 해도 별로 효과가 없는데 이 슈퍼맨 운동이라고 있잖아요. 이렇게 등, 다리하고 팔하고 같이 엎드려 가지고 이렇게 드는 거 굉장히 힘들어요. 그걸 하루에 50번씩 하라 그래서 그걸 뭐 죽으나 사나 하고 했어요. 처음엔 뭐 한 10번도 <laughs> 잘 못하겠더라고요, 사실. 그래서 죽으나 사나 하여튼 그걸 했더니까 허리가 안 아파지더라고요. 이 뒤에 허리를 받치고 있는 이 기립근이 강해지니까 조금 아파도 뭐 그냥 그 근육으로 다 꽉 잡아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안 아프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번째는 다리 운동이 전신의 운동의 3분의 2가 다리에 다 있어요. 그러니까 다리 운동만 해도 전신 운동을 했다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리 인체의 화로 역할을 하고 제2의 심장이라고 말하는 곳이 다리잖아요. 그래서 발 쪽에는 특히 심장에서 멀어가지고 이게 내려갔다 중력의 법칙에서 올라오려면 운동을 계속 해줘야만 이게 연동운동에 의해서 위로 올라오게 돼 있잖아요. 운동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리 쪽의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특히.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 순환기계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의 혈관의 길이는 3만 킬로 이상이라서 지구 한 바퀴 정도의 엄청나게 긴 거리를 이렇게 라인 선으로 감고 있는 거예요. 혈관이라는 선으로. 그래서 운동 시에 평상시 운동 시는 이 평상시에 한 120배까지 순환을 시켜 확 돌려버려요. 아주 운동을 심하게 하면 혈액이 그렇게 많이 돌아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가만히 있던 이 혈관들이 노폐물이 생길 거 아닙니까? 당연하잖아요. 수도 파이프하고 똑같은 거예요. 수도 파이프를 계속 세게 하면 여기 뭐 불순물이 낄 새가 어디 있어요? 계속 그렇게 되니까. 근데 가만히 놔두면 이게 정체돼가지고 녹도 쓸고 거기 뭐 때도 끼고 막 해가지고 이게 소통이 안 된다는 거죠. 노폐물도 배출시켜야 되고 콜레스테롤도 감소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운동은 뇌 활동을 증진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열 꽉 받으면 피가 좀 올라가긴 하지만 그건 나쁜 종류잖아요. 그렇게 그 외에는 뇌로 피를 많이 올라가게 하는 방법이 없잖아요, 사실. 근데 운동을 하게 되면 강제로 순환을 시켜버려. 뇌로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 다른 데도 많이 움직이니까. 120배가 움직이니까 뇌도 당연히 많이 가겠죠. 그래서 그 여자분들이죠. 마라톤 뛰는 여자분들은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어우, 저 여자의 몸으로 저걸 저렇게 먼 거리를 저렇게 뛰나 하지만 runner's high라는 게 있다고 했잖아요. 뛰면 아주 너무나 큰 마약을 먹은 것 같은 그런 쾌감을 느낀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상태가 와요. 그 runner's high라 그러잖아요, 그거를. 그리고 또 dead point라는 것도 와요. Dead point. 이게 우리 인생살이하고 또는 깨달음을 얻는다거나 또는 운동을 해가지고 운동선수가 또 사업을 하거나 이럴 때도 똑같이 그런 dead point가 오더라고요. 항상 사업이 잘 되려면 항상 한번 팍 죽었다가 너무 안 돼가지고 막 자살하고 싶은 생각, 그걸 이겨냈을 때 큰 회사를 일으킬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냥 그런 거 없이 된 사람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이 세상의 원리가 원래 그렇습니다. 운동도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잘하게 하기 위해서는 dead point를 한번 넘어야 됩니다. 명상도 마찬가지예요. Dead point를 한번 넘어서야만 second wind라는 상태가 와요. 그 왜 그럴까요? 우리 몸에서 dead point는 왜 올까요? 이렇게 운동을 하잖아요. 격렬한 운동을 하면 우선 체온이 강하게 올라갈 거 아니겠습니까? 체온이 올라가고, 두 번째는 이 매연이 나와요. 매연. 젖산이라는 매연이 나와요. 글리코겐을 태워가지고 이 에너지를 얻으면 자연스럽게 산성화된다는 거예요. 젖산이라는 산자가 들어갔으니까 이게, 근데 산소라는 트럭이 그 젖산을 계속 퍼로 바깥으로 퍼발라 숨을 헐떡헐떡 쉬면서 그걸 바깥으로 내보내요. 그런데 미리 숨을 쉬어놓고 <laughs> 뛰는 게 아니고 빚을 계속 지잖아요. 그걸 산소 부채량이라고 합니다. 빚을 계속 져가면서 산소가 부족한 상태로 계속 뛰게 돼요. 그런데 숨을 워낙 헐떡헐떡 뛰고 그러다 보면 그렇게 가장 괴로울 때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죽어요. 사실 다 잘못하면. 그래서 그걸 dead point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산도가 가장 높고 온도도 올라가고 근육은 피로하고 막 이런 상태에 극점에 달했을 때를 dead point라고 합니다. 그런데 산소의 빚을 헐떡헐떡 쉬면서 계속 갚으니까 나중에는 어느 정도 빚을 갚아가면서 <laughs> 이제 또 하게 돼요. 그래서 second wind라 그래요. 두 번째 부는 바람처럼 굉장히 좀 잔잔해져요. 그 단계를 딱 넘어서면. 운동을 많이 한 사람들은 그걸 많이 느낍니다. 이 단계만 넘으면 그 다음엔 좀 괜찮은 때가 온다. 또 사업도 그렇죠. 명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든지 그걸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도마도 효과가 있는데 운동이 좋다는 걸 다 알아요. 도마도는 좋다는 걸 다 알아요. 근데 안 먹어져요. 그런 것처럼 운동이 좋지만 실행하지는 잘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만 참고 운동을 하면 습관화돼요. 운동을 안 하면 찌부덩하고 안 나갈 수 없게 만들어야 됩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세요. 저는 연세 많으신 분들은 탁구를 권장합니다. 탁구를 하면 늙지도 않고요. 굉장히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스포츠 심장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죠? 엑스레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 싹 사람의 심장을 찍어보니까 딱 자기 왼주먹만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왔는데 이따만한 거야. <laughs> 이렇게 커. 그런데 멀쩡해 사람이. 그래서 넌 뭐하냐 그랬더니 중거리 달리기 선수다 이거야.
그 심장이 커지는 거예요. 그걸 스포츠 심장이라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병인 줄 알았어요. 엑스레이 찍어보고 의사들이. 근데 정상적인 사람이 운동을 하니까 이렇게 커지더라. 그러면 무거운 걸 드는 사람은 어떨까요? 장거리 뛰는 사람이 이렇게 커지는데 무거운 걸 드는 사람은 어떻게 가요? 그거는 심장의 벽이 두꺼워진다 그럽니다. 심장이 용적이 커지는 게 아니라 심장 벽이 두꺼워진다. 하여튼 같이 둘 다 똑같이 심장이 강해진다는 걸 말하죠. 10번째 마지막 운동의 효과는 어떨까요? 근력이 늘어나고 지구력이 향상되고 평균 수명이 연장되는 건 당연한 것이고, 고혈압도 없애고 동맥경화, 심장병, 당뇨병, 대장암, 우울증 같은 거 운동해 보세요. 우울증 생길 기회가 없어요. 불안감, 변비, 치질 이런 하여튼 위장병은 무조건 다 운동 부족이 원인인 것입니다. 성인병 예방, 그다음에 체중 조절 같은 거잖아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이렇게 운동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해야 되는 걸 아시고 생활 속에서 항상 걷기를 한다거나 뭐 달리기를 한다거나 또는 탁구 같은 운동을 한다거나 이런 걸 해보시면 제가 왜 그렇게 말했는지를 확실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실천해야만 그거를 이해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요새는 맨발 걷기를 하는 분도 많은데 맨발 걷기를 하면요, 모든 병이 다 치료되고 건강에 엄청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